십오 장 일. 창조의 신 브라마는 참자아에 대한 이 지혜를 조물주 프라자파티에게 전했고, 프라자파티는 최초의 인간 마누에게 전했고, 마누는 그의 자손인 인간들에게 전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달음을 얻은 스승의 제자가 되어 경전의 가르침을 배운 다음 집으로 돌아와 가장의 의무를 성실히 수행하면서 후손들에게 이 가르침을 전해주어야 한다. 그리하여 그들도 모두 깨달음에 이르게 하여야 한다. 다른 생명을 해치지 않고 경전의 가르침대로 살아간다면 마침내 브라만의 세계에 이르게 될 것이다. 그러면 이 세상으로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영원히 브라만의 세계에 머물 것이다. 옴, 샨티, 샨티, 샨티.